할렐루야, 우리 친구들 잘 있었어요? 우리가 오늘도 함께 영상으로 예배하게 됐어요. 우리가 오늘 항상 영상으로 예배할 때 준비돼야 되는 건 우리 성경책과 우리 공과 교재를 준비하고 우리 주변 정돈도 잘하고 옷도 깔끔하게 입어서 우리 마음부터 우리 겉 모양까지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준비돼야 된다는 얘기를 매주 매주 하고 있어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 준비가 다 됐을 거라고 믿고 우리 시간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면서 예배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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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 친구들 신앙 고백 잘했죠? 우리 시간 함께 우리 살아계신 주라는 찬양할 거예요. 우리 유초등부에서는 어, 전사님 한 번도 안 했던 것 같은데 근데 아마 좀 많이 들어봤던 곡일 수 있어요. 왜냐면 어른들이 많이 좋아하는 곡이기도 하니까 우리 이 시간 살아계신 주라는 찬양 함께 박수치면서 찬양하면서 음, 주님께 영광 돌리면서 예배를 더 깊게 들어가도록 합니다. 자, 그럼 찬양할게요. 주 하나님, 주 하나님 독생자 예수 날 위하여 오시었네. 내 모든 죄 다 사하시고 죽음에서 부활하신 나의 구세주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주 안에 주 안에서 거듭난 생명 또 주시는 주의 사랑 참 기쁨과 확신 가지고 예수님의 도우심을 믿으며 살리. 살아계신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그 언젠가 그 언젠가 주 뵐 때까지 주를 위해 싸우리라. 승리의 길 멀고 험해도 주님께서 나의 앞길 지켜주시리. 살아계신 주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살아계신 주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내 모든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한 번 더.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아멘, 아멘. 아, 우리 친구들 살아계신 주 찬양 잘했죠? 우리 좀 들어본 곡일 수도 있고 처음 들어보는 곡일 수도 있는데 가사를 생각하면서 음, 찬양했겠지. 어, 이렇게 주님께서 이제 살아계시다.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주님이라는 뭐 그런 내용이야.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시고 우리 지금 말씀 내용하고 우리 비슷하게 계속 가고 있는 거예요. 어쨌든 그런 마음으로 함께 같이 잘 가사를 생각하면서 찬양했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자, 그럼 우리 시간 함께 말씀 보도록 할게요. 말씀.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이에요. 자, 요한복음, 요한복음. 어딘지 알지? 요행놈을 잡아서 딱 넘기고, 그리고 이십 장이니까 뒤로 좀 가야겠다. 그죠? 이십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 자, 우리 친구들 다 찾았을까? 거의 다 찾았겠지? 이십 장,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일, 이십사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 자, 우리 친구들 다 찾았을 거라고 선생님 믿고, 이렇게 해야겠다. 선생님 믿고 우리 함께 교독하도록 할게요. 교독. 번갈아 가면서 읽는 거야. 전사님 먼저 읽을게요. 열두 제자 중에서 디두모라는 별명을 가진 도마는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 다른 제자들이 있던 그 자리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제자들이 도마에게 우리가 주님을 보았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도마는 내가 직접 예수님 손에 있는 못자국을 보고 내 손가락을 그분의 못 박힌 곳에 찔러보고 내 손을 그의 옆구리에 넣어보기 전에는 못 믿겠다고 말했습니다. 일주일 뒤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다시 그 집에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도마도 그들과 함께 있었습니다. 이때도 문은 잠겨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안으로 들어오셔서 그들 가운데 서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리고 도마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손가락을 여기에 찔러 보아라. 내 손을 보아라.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 보아라. 그리고 믿지 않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어라. 도마는 예수님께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이라고 외쳤습니다. 예수님께서 도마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나를 보았기 때문에 믿느냐? 나를 보지 않고 믿는 사람들은 복이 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있는 곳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않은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습니다.
그런데도 이 책에 있는 표적들을 기록한 것은 여러분들로 하여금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고 그분의 이름을 믿음으로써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아멘, 아멘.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우리 함께 말씀을 또 보도록 합니다. 자, 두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으고 전도사님을 따라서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의 주 아버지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잘 듣고 잘 이해되게 해주셔서 나의 삶이 변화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어, 우리 친구들 기도 잘했죠? 우리 오늘 말씀 또 보기 전에 지난주에 했던 이야기 잠깐 하고 갈게요. 지난주에 우리가 어떤 말씀을 나눴었냐면 우리 공과교재 이십이 과 그래가지고 희생제물이라는 얘기를 제목으로 우리가 말씀을 함께 나눴었어요. 그러면서 우리가 무슨 얘기를 했었냐면 예전에는 우리의 죄를 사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사하기 위해서 어린 양을 잡아서 매번 그렇게 제사를 드렸지만 우리 예수님께서 그 희생제물, 어린 양과 같은 희생제물이 되셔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리고 우리가 그것을 믿으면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 이것을 믿으면 우리가 그런 제사를 드리지 않아도 괜찮았었죠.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완전하고 영원하고 흠이 없고 뭐 그런 분이셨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그 한 번의 제사를 통해서 우리는 영원히 더 이상 그런 제사를 드려도 되지 않는다고 우리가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희생제사, 희생제물 대신 우리 예수님을 기억해서 우리 믿음을 붙잡고 나아가자, 뭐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그죠? 기억나죠? 좋아요. 오늘은 그 다음 이야기야. 오늘은 어떤 얘기냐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다음의 이야기야. 오늘 이야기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는데 그 죽으신 다음에 무덤에다가 장사를 지냈죠. 무덤에 이렇게 묻은 건 아니고 그 당시에는 이제 돌무덤이야. 그래가지고 돌무덤 동굴 같은 데다가 안치시킨 다음에 바깥에서 이렇게 돌로 문을 닫는 거거든. 이렇게 문을 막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다 알듯이 예수님께서 살아나셨어요. 그죠? 근데 며칠 만에 살아나셨어요?
맞아요. 삼 일 만에 살아나셨어요. 삼 일 만에 살아나셨는데 이 예수님께서 살아나신 다음에 이 사십 일간, 사십 일 정도 제자들과 함께 지내면서 하나님 나라를 막 이렇게 얘기하고 막 그러셨었거든. 우리 친구들이 다 아는 얘기니까 우리 좀 이렇게 오늘 본문에 대해서 얘기를 할게요. 예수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을 모든 제자들이 한꺼번에 알지는 못했었어요. 이 몇몇 제자들이 나중에 먼저 알고서 어, 예수님께서 살아나셨어. 예수님께서 살아나셨어. 막 이런 얘기들을 막 서로 하고 있었는데 오늘 본문에선 누가 나왔었냐면 두 글자의 이름이었지. 바로 도마예요. 도마. 이 도마라는 사람은 이 다른 데서는 뭐 특별히 막 많이 나오지 않았는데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이 본문 때문에 의심하는 사람의 대명사처럼 쓰이고 있어요. 우리 기독교 안에선. 근데 전도사님이 봤을 땐 그렇게 막 의심을 많이 했던 사람 같진 않고 좀 합리적이었던 사람인 것 같아. 되도록 이성적이었던. 그래서 어떤 거였냐면 이 도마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제자가 예수님의 제자예요. 열두 제자 중에 한 명이에요. 예수님의 제자인데 이 도마라는 친구가 같이 막 있었는데 다른 제자들이 어, 예수님이 살아나셨어 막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근데 도마가 들었더니 아이 예수님 돌아가셨는데 무슨 얘기야. 어? 돌아가셨는데 어떻게 죽은 사람이 살아났냐. 어? 나는 예수님께서 손에 구멍 난 것하고 옆구리에 구멍 난데 내가 손가락을 넣어보지 않으면, 내가 그걸 보지 않으면 나는 못 믿겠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왜 그런 얘기를 했냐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손에 아마 이 손목에 못을 박았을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걸 전체를 다 손이라 그래. 어쨌든 이 손목을 못을, 이 못자국을 내가 보고 구멍에 손을 넣어보지 않거나, 또 옆구리 얘기는 뭐냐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셨을 때 그 로마군, 이 그 로마 군인, 그 롱기누스인가? 뭐 이런 사람의 이름이 있어요. 어쨌든 로마 군인이 살았는지 죽었는지 확인해 보기 위해서 이 옆구리를 창으로 탁 찔렀어요. 옆구리를 탁 창으로 찔렀더니 거기서 물이 막 쏟아져 나왔었어요. 예수님 미동도 하지 않으시고. 그래서 아, 죽었구나라는 거 그때 확인을 했었어요. 어쨌든 그래가지고 이 옆구리에 창으로 이렇게 찔렸으니까 구멍이 났을 거잖아요. 그래서 이 도마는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난 예수님의 이 손 못자국하고 예수님 옆구리에 있는 창자국에 내가 보고 손가락으로 넣어보지 않는 이상은 내가 못 믿겠어. 이렇게 얘기를 했던 거야. 어우, 보통 사람이 아니지. 그죠? 우리는 이 결과를 다 알고 있기 때문에 뭐 이렇게 아이 도마이 의심하는 친구 이럴 수 있지만, 글쎄 전도사님이 봤을 땐 상당히 이성적인 친구예요. 아직 믿음이, 어, 믿음이란 것이 무엇인가, 아니면 예수님께서 무엇을 얘기하셨는가에 대한 이해도가 좀 많지 않아서 그랬지, 이 친구는 그래도 상당히 머리는 잘 돌아갔던 친구인 것 같아요. 사기 잘 안 당하는 친구. 그런데 어느 날 이 도마가 이 제자들과 함께 문을 잠가놓고 집안에 이렇게 모여 있었어요. 그런데 이 예수님께서 이 문이 잠겨 있었는데 이렇게 예를 들어서 탁자 해가지고 다 같이 옹기종기 모여가지고 막 얘기하고 막 이러고 있었는데 갑자기 중간에 예수님께서 싹 나타나시는 거야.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러면서 갑자기 우리가 방에 딱 있는데 갑자기 예수님이 뿅 나타나는 거야. 우! 엄청 놀랬겠지. 그러면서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면서 그때 뭐라고 하셨냐면, 도마야. 도마를 불렀어. 도마야, 지금 여기 내 손에 난 못자국하고 내 옆구리 여기 구멍난 옆구리에 이거 봐봐. 손가락을 넣어봐봐. 어? 나 예수님이야. 나 살아났어. 도마가 깜짝 놀랐겠지. 도마가 그 친구들과 그냥 나누던 그 작은 대화도 예수님께서는 듣고 계셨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도마를 찾아오셔서, 그 제자들과 도마를 찾아오셔서 도마의 그 믿음이 없는 마음, 약간 그 의심하는 마음을 예수님께서 다시 잠재우시고 그 안에 믿음을 채워 넣어주신 거예요. 은혜로 믿음을 부어주신 거예요. 도마가 믿고자 해서 믿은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찾아오셔서 그 믿음을 부어주셨어요. 믿을 수 있게 도마의 마음을 움직여 주셨던 거예요. 그러니까 도마가 어, 나의 하나님, 나의 주님, 저, 저는 주님을 믿어요. 막 이러면서 막 이렇게 믿음을 다시 회복했어요. 이 도마가. 그러면서 우리 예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셨냐면, 야, 너는 나를 보았기 때문에 믿느냐? 하지만 나를 보지 않고 믿는 사람은 복이 있다. 아멘, 아멘. 오늘 이야기는 이거예요. 중요한 거. 도마라는 친구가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것을 눈으로 보지 않았기 때문에, 손으로 만져보지 않았기 때문에 믿지 않고 있었어요. 그래도 예수님께서는 그런 도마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찾아가셔서 도마의 믿음을 회복시켜 주셨어요. 그러면서 다시 한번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도마야, 너는 보았으므로 나를 믿느냐? 하지만 보지 않고 믿는 자들은 복이 있다. 아멘, 아멘. 어, 우리 친구들은 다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다 보지 않고 믿는 믿음을 가진 친구들이죠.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다시 한번 우리 마지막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말씀을 기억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그 죽은 자 가운데서 삼 일 만에 살아나셨다는 것을 믿음으로써 그 보지 않고 믿는 믿음을 지켜나감으로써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복을 누릴 수 있는 우리 귀한 새중앙교회 주일학교 친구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그럼 전도사님 기도하고 오늘 말씀 마치도록 합니다. 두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아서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의 주 아버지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친구들과 함께 말씀을 또 보게 하시고 또 영상으로 예배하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친구들이 오늘의 말씀처럼 우리가 보지 않고 믿는 믿음을 잘 간직하게 하시고 또 지키게 해주셔서 우리 삶 속에 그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고 주님께서 주시는 그 복을 누릴 수 있는 우리 귀한 주일학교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 말씀. 아멘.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 말씀. 아멘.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 말씀.
아멘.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뿅! 아, 이번 주도 우리 친구들, 많은 친구들이 미션에 참여해줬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물론 짧았고 오랜만에 가연이도 이 미션에 참여해줘서 저는 굉장히 반가웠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이 말씀을 조금씩 조금씩 일주일에 하나씩 하나씩 새겨서 우리 친구들의 삶이 더욱더 주님 안에서 풍성해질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좋아요. 자, 이번 주도 말씀 또 말씀이 있어요. 굉장히 짧어. 자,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디모데후서 이 장 팔 절 말씀. 아멘, 아멘. 우리 친구들이 아직, 아직이란다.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만나보지 못했지만 우리 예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셔서 지금까지도 살아서 역사하신다는 것을 이 말씀을 또 외움으로 인해서 그 마음속에 새기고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길 소망합니다. 좋아요. 자, 그럼 이어서 광고하도록 할게요. 어, 우리 지난주에 광고했던 것처럼 이번 주부터 계속 비대면으로 예배를 하고 있죠. 우선 당, 다음 주도 비대면인데 이게 어떻게 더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우선은 어, 다음 주에 또다시 광고를 해주도록 할 텐데 다음 주에도 교회에 오면 안 돼요. 예배는 집에서 영상으로 드려야 돼. 더 집중해서 드릴 수 있기 원합니다. 어, 그리고 우리 친구들 다 두 번째, 우리 친구들 그 뭐야 성경 읽기표 한 친구들한테 선물이 다 이제 갔죠. 지난주에 이제 부상을 받았고, 부, 부상, 우리 그 액자 받은 친구들도 있고, 아마 연필 받은 친구들도 있고, 막 학용품 받은 친구들도 있고, 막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 받았고, 또 이렇게 쿠폰도 받았죠. 그래서 우리 친구들 혹시 저는 성경 읽기표 했는데, 그 내고 명단에도 올라가 있는데 왜 저는 안 보내주셨나요? 막 이런 친구들 있으면 선생님들한테 혹은 전도사님한테 연락을 주면 확인해서 보내주도록 할게요. 알겠죠? 자, 좋았어요. 자, 그리고 오늘, 오늘도 생일이 있어요. 오늘 생일인 친구들은 우리 예준이, 또 우리 주윤이, 또 그리고 우리 하은이에요. 하은이. 이렇게 세 친구들이 이번 주 생일이야. 자, 우리가 함께 만나서 축하해주지 못해도 각자의 자리에서 축하해주도록 합니다. 자, 준비됐죠? 시작! 생일 축하해! 우, 뿅! 자, 우리 친구들 이 예배당에 모이지 못하니까 우리 아마 우리 친구들의 생일 선물은 각자 집으로 보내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이 걱정하지 말고 집에서 기다리고 있어. 자, 그러면 음, 어쨌든 우리가 이제 오늘 순서는 다 이렇게 마무리되는 거고, 우리가 다음 주도 영상으로 예배하겠지만 그래도 우리가 어, 하나님을 예배한다는 마음을 갖고 집에서 준비된 마음으로 예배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게 소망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오늘은 여기까지. 뿅!